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올해도 가을 단풍을 따라 유랑생활을 이어가는 부부 앞에 나타난 멋진 단풍 여행지 중 중부권 깔끔한 노지와 무료 캠핑장에서 차박을 하고 가족과 함께 단풍 구경도 할 수 있는 일거양득 차박지의 캠핑 스타일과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올해는 단풍이 너무 빨리 내려가네요. 뚱땡이가 동해안 최북단부터 단풍을 따라 남쪽으로 달려갑니다. 부릉 붕붕 앙앙앙 윙. 에구에구 불쌍한 우리 뚱땡이 백두대간 고개를 넘고 강을 건너 알록달록한 계곡을 오르내리는 고단한 날들이 이어지네요. 거진, 화진포, 평창, 정선, 단양, 월악을 지나 뚱땡이가 휙 한반도 중부권 가을 단풍 명소 문경새재로 들어가 버립니다. 자기야, 잠깐 잠잘 곳부터 확인해두고 가야지요. 제가 얼른 남편을 제어해 보는데, 걱정하지 마. 여기는 우리 동네나 마찬가지잖아. 하긴 뭐, 문경 주변에는 좋은 무료 캠핑 차박지가 워낙 많은 곳이니 걱정할 게 없지요. 부부는 얼른 문경새재 단풍을 스케치하고 오늘 머물 곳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헐, 그런데 완전 사람들이 바글바글 요즘 문경 사과축제 중이네요. 올라가는 중 주차장마다 만차, 만차, 만차. 부부는 뚱땡이를 돌려 입구에 있는 사주차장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얼른 주차를 하고 문경새재에 올라가는 길 입구부터 노란 은행나무랑 빨간 단풍이 절정입니다. 문경 특산품 빨간 감홍사과가 거리에 가득하고 여기저기서 하하호호 행복이 터지네요. 찰카닥 찰칵 너도 나도 단풍 배경지 위에 모습을 새기느라 정신이 없네요. 여기 사과 맛있어요. 안 사도 되니 일단 먹어보세요. 에구에구 호객에 넘어간 제가 넙죽 받아먹어요.
문경새재 도립공원은 뚱땡이 캠핑카를 출고하고 첫 해부터 가끔씩 들르는데요. 지금 이때 가을 단풍이 제일 멋지답니다.
진짜 이쪽이 한가하고 좋네.
여보, 이거 환상이다, 환상. 오늘 야, 문경새재 끝내주네.
절정이다.
아,
시간만 있으면 일간문까지 가보면 좋겠는데.
어머, <laughs> 사양할게요.
어때? 한번 용기를 내봐.
오빠, 사양하겠어요.
막걸리 한 잔 먹고 올라가면 되잖아.
No.
아픈 추억이 있지?
<laughs> 아픈 추억이 있지요. <laughs>
막걸리는? <laughs> 알았어. 일단은 일간문 가보자고.
네.
우리 여기 해마다 오는 거 알아?
작년에도 왔어?
그럼. 항상 왔지.
그런가? 아, 왔구나.
오늘도 붉은빛 황홀함에 홀딱 반했네요. 한 번은 남편과 선비들의 과거길 따라 알록달록 단풍에 취해 막걸리까지 한잔하고 삼관문 정상까지 힘든 줄 모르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다리 아프고 힘들어서 거의 기절 직전까지 갔었어요. 오늘은 사사삭 바사삭 가을 낙엽만 밟고 아름다운 가을 단풍과 살짝 데이트만 하기로 합니다. 문경새재는 조선 태종 때 개척한 관도로 영남에서 소백산맥의 준령을 넘어 한양으로 가는 주요 길목인데요. 이 험준한 지형에 임진왜란 이후 주흘관, 조곡관, 조령관 세 개의 관문과 부속성, 관방시설 등을 축조하였답니다. 새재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라는 설과 하늘재와 이우리재 사이에 있는 고개라는 설이 있고 옛 문헌을 인용하여 억새가 우거진 고개라는 주장도 있는데 일명 조령이라고도 한답니다. 또한 그 시절에는 영남에서 한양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어서 선비들이 과거를 보러 가기 위해 다녔던 과거길이 남아있고 계곡을 오르다 보면 여궁폭포, 용추계곡 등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옛 모습을 지니고 있는 교구정터, 성황당 등이 관광명소로 주목받고 있답니다. 얼마 전부터 문경새재 드라마 촬영장이 들어서서 더욱 유명해졌는데요. 궁궐, 양반들이 살던 기와집부터 서민들의 초가집까지 재현해 놓아 이곳에서 많은 사극 드라마들이 촬영되어 세트장을 돌아보는 동안 좋아하는 영화를 상상해보는 재미가 있어요.
화려한 문경새재의 멋진 가을을 실컷 담고 뚱땡이로 돌아와 도란도란 차박지를 고르고 있는데, 어? 자기야, 저분이 우리 쪽으로 오시는데? 남편이 저에게 말하고 얼른 내려서 인사를 합니다. 저도 느낌상 얼른 따라 내렸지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기 라라님 아니신가요? 헉, 수년간 카페에서 응원을 해주시던 회원님께서 우리 뚱땡이를 기억하시고 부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차 한잔 하시자는 말씀에 부부는 일정이 많이 늦어져 다음을 기약했어요. 땡땡님, 남편이 오늘의 인연을 기름종이에 적어뒀답니다. 다시 뵈면 하룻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으로 한 번 더 깊이 감사드려요. 늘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세요. 부부는 뚱땡이랑 오늘의 차박지 진남교반까지 윙 달려갑니다. 경북 8경 중 1경의 기암절벽이 가을옷으로 갈아입고 부부를 반겨주네요. 뚱땡이를 화장실 옆 주차장에 잠시 세워두고 남편과 함께 차박 캠핑 상황을 체크하러 강변으로 내려갑니다. 와, 금요일 오후 벌써 좋은 자리는 모두 채워져 가고 아름다운 강변의 다양한 캠핑 스타일이 멋지네요. 주말에는 저기 하류 쪽 레일바이크 입구까지 꽉 찰 것 같아요. 이곳 진남교반 노지에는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 진남역에서 레일바이크도 탈 수 있어서 가족 단위 캠핑인들에게 인기가 좋답니다. 노지 상류에는 유명한 고모산성과 오미자 터널이 있는데 이곳에 오셨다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남편이 강가에 원투 낚시를 하고 계시는 분에게 다가갑니다. 뭔가 대물의 기운을 느낀 듯 기웃기웃 한참을 서성거리네요. 뚱땡이로 돌아오는 길. 어랏? 그런데 이게 뭐야? 얼마 전까지 없었는데. 에구에구, 강변 차박금지 경고판이 설치되었어요. 벌금도 어마무시하네요. 부부는 또 하나의 멋진 차박지를 잃은 아픔에 할 말을 잃었어요. 그래도 가까이에 무료 캠핑장이 있으니 다행입니다. 붕붕붕 뚱땡이가 화사하게 물들어가는 조령천 가을을 따라 개수대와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 소야솔밭으로 달려갑니다.
여기까지 일거양득 가을 단풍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소야솔밭 무료 캠핑장 소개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로 앞서 소개드린 영상을 링크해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